이제 머리 자를 때가 돼서 여기 베니스에서 머리를 잘라보겠습니다. 이제 머리를 자르러 가보겠습니다. 가는 길이 다 수상도시야. 와 신기하다. 지금 카니발 축제 기간이라 이렇게 가면들도 팔고 있네요 연다고 해서 딱 맞춰서 나왔는데 안 늘었네요 9시 2분인데 아... 네, 예, 예. 하면... 아, 오케이 해야? 아직 준비 중이었나요? 아, 예. 아끝지네안나면 아. Yuria, this uh clean. Si, clean clean yes and little, little visual. Visual. uh liter literal clean clean is this photo uh, like this it's okay perfetto uh, uh, like like this it's okay perfetto perfect oh uh, okay that's it's this oh yeah like is this. Yeah, yeah it's, it's okay. okay yeah but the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Korea. What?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i s is the. Just where? No way. This is Asia. Asia? Yeah. Okay. Perfect. Perfect. Grazie. a z i e Graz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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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a z i e Grazie. g r a Grazie. Grazie. g a z e a z i e Graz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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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r a z i 생각보다 너무 친절하시고 요구 사항도 잘 들어 주셔서 생각보다 괜찮게 잘 자른 것 같아요. 이탈리아 식이래요. 이게 약간. 근데 이제 약간 한국이랑 좀 반대인 게 샴푸를 먼저 샴푸도 안 했어요. 그냥 머리에 물만 묻히고 바로 커트하고 그냥 그대로 빠이에요. 이제 베네치아에서 수상 버스 교통권을 끊고 좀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헬로. 아, I, I want to buy rolling Venice. 이렇게 롤링 베니스를 구입했습니다. 저는 일단 산 마르코 광장으로 갈 거라서 이 라인의 3번 수상 택시를 타 볼게요. 아, 어, 이게 산 마르코 광장 가는 것 같아요. 수상 버스에서 내려서 한 5분 7분만 걸어가면 산 마르코 광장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와 골목길이 굴곡길이... 매력있죠. 와 그립니다. 하니발 축제기간이라 여기저기 다 가면들을 팔고 있네요. 산 마르코 광장에 도착을 했는데 뭔가 지금 공사 같은 걸 엄청 많이 하고 있네요. 그래서 제가 막 생각했던 그림은 아니고 여기저기 다 보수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와. 제가 평소에 생각하던 베네치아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네요. 저 다리가 이제 탄식의 다리인데 왼쪽 북칼레 궁전에서 유죄를 선고받고 여기 푸르지오니 감옥으로 넘어가는 죄수들의 모습을 보고 탄식의 다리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와 너무 예뻐요. 가장 오래됐다는 플러리안 카페인데 오면서 검색을 해보니까 가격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구경만 하고 가려고요.

이 동네 집은 다 알록달록 칠해져 있네요. 이제 이 브라노 섬에서 아이유님이 뮤비 촬영을 하셨는데, 어, 확실히 그럴 만큼 예쁜 섬이고 예쁜 마을인 것 같아요. 맥, 엥. 맥, 엥. 오이. 와, <laughs> 깜짝아. 와. 물멍하러 왔습니다. 근데 이 의자 상태가. 어, 졸려. 물멍하다가 거의 잠들 뻔했어요. 자, 여러분, 안 이제 배고파서 밥을 먹어야 될것 같아요. 식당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파치 파스타라고 하는 식당이 구글 리뷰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아서 왔습니다.

Plate, I so, can you tell me where is the uh, Rialto Yes, you must go in front of Rialto Bridge. When you are in front of Rialto Bridge, you will have three ways to access to the bridge. If you stay in the one on the right. Grazie. Okay. 못 알아들었어요. 뭐야, 여기 길이 없네. 왜 길을? 어쨌든 생각보다 맛있고 싸고 친절하게 잘 먹었습니다. 일단 사람이 밝고 친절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될것 같다. 그리고 여기 주변에 좀 유명한 젤라또 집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보겠습니다. 이름은 수소 젤라또인데 어, 어디더라? 계날개로 원 레귤러 트로베리. 어? 아, 이스 아크레. 믹스베리 아 믹스베리, please. 뭔가 새콤달콤한 거 먹고 싶어서 믹스베리 맛인가 샀고 가격은 2.5유로 나왔습니다. 음 맛있는데 또 엄청 특별하진 않네요. 그래도 먹어볼만합니다. 가격도 비싼 편은 아닌 것 같고 음 맛있어요. 이제 약간 해가 질 느낌이라서 숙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낮에는 괜찮은데 이런 골목길을 어두컴컴한데 다니려고 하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빠른 귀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밖에 생각보다 추운데 너무 밖에서만 이렇게 오래 돌아다니니까 생각보다 몸이 굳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돌아다녀 봐야 될것 같고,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